아이고. <laughs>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는 인체의 갱신, 인체의 구성표를 가진 인체의 갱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또 그러한 시간을 가졌잖아요. 어떻게 각자들 인체의 갱신을 이루셨는가 모르겠네요. <laughs> 영혼과 물질 육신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우리 인체. 그죠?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자, 인체의 갱신에서 여기서 이제 점입가경으로 더 멋진, 더 아름답고 멋진 경치로 나아가 보게요. 한 발 더 나아가 보게요. 우리 인체는 뭘 하라고 있는 걸까요? <laughs> 우리 인체의 목적은 뭘까요? 자, 인체의 갱신을 했으니까 물질 육신과 영혼, 자, 그것으로 누구나 다 예외 없이 그렇게 구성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게 해서 인체를 이루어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인간의 그 형상을 갖추게 되는 거죠. 인간의 내용성을 갖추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는 똑같죠. 그죠? 그래서 앞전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BC 뭐 5세기든 <laughs> 아득한 옛날이든, 예, 반만 년 전이든, 그죠? 보면 우리 물질 육신은 똑같더라. 진시 왕제 때도 그렇고, 저기 서양의 BC, 그죠? <clears throat> 예수가 태어나기 이전이 BC 개념이잖아요. 그 이전으로 가도 똑같고, 그죠? 그 달라진 게 없거든요. 그럼 그 숱한 기간 동안 우리 인류가 같은 물질 육신으로 또 내용적으로 영혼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본질적으로는 영혼과 물질 육신으로 되어져 있는 우리 인류가 그렇게 숱한 세월을 살아왔는데 무엇을 했을까? 뭘 <laughs> 이루어냈을까? 그죠? <laughs> 이번 시간에 이제 거기에 직접적으로 해당하는 내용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물질 육신과 영혼으로 되어 있다. 이건 기본이죠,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그렇게 해서 인체가 구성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구성된 인체를 가지고 우리 인간은 뭘 해야 하는 걸까? 왜 우리 인간에게 이러한 것들로 구성되어져 있는 걸까? 우리 인간은. 그래서 우리 인간의 인체는. 내가 옷을 입는다. 안경을 쓴다. 그죠? 또 밥을 먹는다. 스마트폰으로 유튜브를 한다. 그죠? 가정을 꾸린다. 직장에 출근을 한다. 여러 사람들과 어울린다. 여행도 다닌다. 이런 것들은, 이거를 이제 이거를 이제 싸잡아서, <laughs> 그죠? 뭉뚱그려서 표현하자면 뭐냐면, 나의 물질 육신과 영혼으로 수많은 갖가지 것들을 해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선은 물질 육신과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하고자 하는 바가 있는 거예요. 이루어내고자 하는 바가 있는 거예요. 그냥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예. 물질 육신을 <laughs> 이쁘게 다듬고 가꾸고 관리하고 피부를 좋게 하고 <laughs> 보병 안 들게 하고 <laughs> 요게 목적인 게 아니고, 우리 물질 육신을 통해서 인간 되어진 그가 물질 육신을 가지고 무엇인가를 이루어내려고 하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영혼도요. 영혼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걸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존재함이요. 존재함. 존재. 그래서 우리 인간은 그렇게 구성되어져 있는 물질 육신과 영혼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 거냐면 그 온전히 존재함을 일궈내야 하는 거예요. 그러라고 거기에 복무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본적으로 인체가 영혼과 물질 육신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거예요. 예. 이게 이제 우리 인간의 어마어마한 특성이고 <clears throat> 고귀함이고, 그죠? 고유함이에요.
<clears throat> 영혼과 물질 육신의 궁극적 목적은 각기 저마다의 존재의 내실을 기하는 거예요. 존재의 나래를 펴는 거예요. 구체적인 존재함을 일궈내는 것. 즉 우리가 그동안 쭉 표현해 왔었잖아요. 저마다의 고유한 존재의 장엄함, 그거를 일궈내는 것. 그러기 위해서 이 물질 육신과 영혼이 필요한 거고, 그러라고 물질 육신과 영혼으로 우리 인체가 기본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인체의 목적은 뭐냐면, 물질 육신과 영혼의 목적은 뭐냐면, 나 존재함의 그 장엄함, 이것을 일궈내는 것. 즉 나라고 하는 이 본질을 온전히 꽃 피우는 것. 내 영혼과 물질 육신을 가지고 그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인체 구성표를 이해를 했잖아요. 치읓에다가 이거 점 가운데 찍어진 거. 자, 여기서 이제 목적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럼 그 표현이 뭐가 되냐면 히읗에 요 점 찍어진 게 돼요. 그럼 요거 이름이 뭐냐면 이제 존재 형성표예요. 존재 형성표. 물질 육신과 영혼으로 구성되어 있는 우리 인체를 가지고 각기 저마다의 고유하면서도 독특한 그 존재를 형성해야 하는 거다. 이게 이제 목적인 거죠. 여기서 이제 그 인생의 깊이, 폭, <laughs> 밀도, 농도, 고도, 그의 의미, 가치, 보배로움, 이것들이 이제 여기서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그렇잖아요. 누구나 다 영혼과 물질 육신이라는 평등함을 구현하고 있거든. 자, 그럼 어디에서 차이가 날까요? 그래, 그걸 가지고, 그 물질 육신과 영혼을 가지고 어떠어떠한 구체적인 자신의 존재를 형성했는가요? 존재의 장엄함을 일궈냈는가요? 이건 각자 몫이죠. 각자 책임인 거고요. 여기에서 이제 삶의 깊이가 달라지고 인생의 가치가 <laughs> 결정되어지고 그런 거잖아요. 그죠? 그래요. 존재 형성, 존재의 형성. 내 물질 육신과 영혼을 가지고 우리는 존재의 형성으로 나아가야 해요. 이게 목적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 존재는 무엇으로 돼 있냐면, 물질 육신이, 아니, 왜 인체 구성이 물질 육신과 영혼으로 됐던 것처럼요. 히읗과 점으로 돼 있는데, 요 히읗은 물적 실재를 의미해요. 요 점은 여기서는 영혼을 의미했었잖아요. 인체에서는 영적 실존을 의미해요.
물적 실재와 영적 실존, 요거에 대해서 이제 쭉 해왔기 때문에 이로써 우리는 존재하게 됩니다. 다 이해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은 영적 실존과 물적 실재를 공히 겸비해서, 그죠? 안팎으로, 여기가 이제 안의 개념이겠죠? 여기가 밖의 개념이겠죠. 안팎으로 하나 단일화되어진 상태, 이거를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물적 실재만 중요하고 물적 실재에서 성공하면 온전한 성공한 삶이 아니란 말이에요. 잘 봐. 다. 예, 영적 실존, 내적 가치로운 그 세계에 대한 것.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본질에 해당하겠죠. 여기는 우리가 쭉 해왔던 거잖아요. 현상에 해당하죠. 그죠? 이거를 헤아릴 수 없는 내적 본질의 세계 이렇게 표현을 하죠. 출렁이는 외적 현상의 세상 이렇게 표현을 해요. 물질화된 세상, 비물질화된 가치, 가치 척도화되어 있는 정신의 세계, 물질 세상, 이 개념이 되거든요. 각각 물적 실재, 영적 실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존재는 이 물적 실재와 영적 실존이라는 이 히읗과 점, 이것으로 형성이 되지는 거예요. 저마다. 저마다. 자, 그러면 예를 들면 이제 이거는 여기 인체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면 이 치읓하고 점, 이게 이제 물질 육신이고, 그죠? <clears throat> 이게 영혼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이 두 개의 조합이 있잖아요. 누구나 다 예외 없이요. 그럼 요거를 좀 더 섬세하고 예민하게 그에게로 가져가 보면 그의 물질 육신과 이 영혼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를 가져가 보면 그의 전반적인 그 인체의 상태를 읽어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요. 자, 그의 물질 육신이 이래. 그러는데 <laughs> 예를 들면 점이 여기 찍어져 있어. 아니면 점이 요리 도망가 있어. 한쪽으로 쭉 막 도망가 있어. 아니면 점이 안 보여. 그럼 이런 건 어떤 상태란 말이에요? 인체를 구성을 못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물질 육신만 있다 그 말이에요. 즉 영혼이 없는 삶을 살고 있다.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그죠? 그럼 반대 경우도 있겠죠. 아니, 이 점은 확실한데 여기에 요래 예를 들면 요렇게 예를 들면 어떤 <laughs> 이 치읓이 요만큼 이렇게 됐다 쳐봅시다. 원래는 정상적인 게 뭐예요? 이거잖아요. 이렇게 된 게 정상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예를 들면 이렇게 됐어. 그가 인체 구성이. 그럼 이건 무슨 말일까요? <clears throat> 지나치게 형이상학적으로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laughs> 세상살이는 나 몰라라. 그것이 뭐 어쨌다고. <laughs> 나는 도만 추구하면 돼. 한쪽으로 회까닥 해 있는 거예요. 실은 이런 게 이제 거의 정신병과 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것처럼 마찬가지예요. 이 히읗과 점, 물적 실재와 영적 실존으로 이렇게 된다 그랬잖아요. 가운데 이렇게 점이 이 상태가 원형의 상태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그가 진정으로 그 원형적인 존재함으로 지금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가. 너무 어느 한쪽으로 편향돼 가지고, 그죠? 인간다운 삶이 아닌 엉뚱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즉 그의 존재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가. <clears throat> 유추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서로 관계가 어떻게 되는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인체하고 존재하고. 방금 전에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여기 인체죠. 물질 육신과 영혼. 요거는 이제 존재, 물적 실재와 <clears throat> 영적 실존이잖아요. 존재 이렇게 되잖아요. 물질 육신은 물적 실재의 실행자예요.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물질 육신은 이러한 물적 실재, 밖으로 펼쳐져 있는 출렁이는 외적 현상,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이 삶의 현장들, 이거를 실행해가는 당사자다 그 말이에요. 우리 물질 육신은. 그죠? 네. 그 말이고, 자, 점은 점의 인도자 그랬죠. 그럼 여기 점은 영혼을 말하죠. 물질 육신, 인체 개념에서. 여기 점은 여기죠. 영적 실존이죠. 그럼 무슨 말이냐면, 영혼은, 우리 인체를 구성하는 영혼은 영적 실존의 인도자다. 우리의 영혼이. 그래서 영혼을 달리 뭐라 표현할 수 있냐면, 나침반, 나침반. 그래서 그때 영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영혼은 원초적 자아인 겁니다. 궁극의 본질적 자아, 본질의 나입니다. 그래서 이 영혼이 각자의 삶을 견인 추동합니다. 끌고 갑니다. 견인하기도 하고요. 즉 나침반이다 그 말이란 말이에요. 내비게이션과 같은 거예요. 그게 인도자죠, 인도자. 그래서 우리 인체는 물질 육신과 영혼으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물질 육신은 물적 실제 실행자이고 영혼은 영적 실존의 인도자란 말이에요. 이게 우리 인체야. 이렇게 우리는 물질 육신과 영혼으로 구성되어 있어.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우리 인체는 존재요. 존재의 장엄함을 일궈내야 한다 그랬잖아요. 존재의 내실을 기해야 한다. 그것이 인체의 목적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달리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인체는 존재의 전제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인체가 없으면은 존재하지 못하게 된다 그 말이에요. 존재의 대전제니까. 그죠? 자, 그래서 존재, 온전히 존재하기 위해서는 인체의 갱신부터가 필요한 거예요. 인체가 온전히 구성이 돼 있어야 돼. 그것도 다시 새롭게. 진시 황제가 살았던 그때의 물질 육신 인체 개념으로 돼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 21세기에 맞는 인체 개념으로 지금 여기의 우리 인간의 물질 육신과 인간의 영혼 개념으로 그 인체가 정확히 구성이 돼 있어야 하는 거예요. 이것부터가 시작인 거야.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인체 갱신 다시 새롭게 합니다. 지금 이 시대 이 역사에 맞게끔. 자, 그걸 전제로 해서 이제 존재의 형성, 존재의 장엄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체는 존재의 대전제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태어나지 않으면요, 즉 물질 육신을 갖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할 수가 없어요. 존재 개념이 성립이 안 된단 말이에요. 대전제니까, 존재의 대전제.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 태어났다고 하는 거, 인간으로 인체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 이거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러니 이런 인체를, 우리 물질 육신을 어디다 써야 하겠어요? 누구 때리는 데 써야겠어요? 이거를 누구 구박하는 데 써야겠어요? 이거를 누구 욕하는 데 이 입을 주댕이를 써야겠어요? 이 뉴런, 이 사고, 이 머리를, 그죠? 어느 한쪽으로 치우친 자기 자신만의 착각과 그 오만 편견, 그 잘못된 그 신념 체계, 거기다가 평생을 거기다가 박치기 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해야겠냐고요. 우리 물질 육신 뭔데? 그죠? 그렇다. 너무너무 고귀하고 성스럽고 보배로운 거야. 우리 물질 육신과 영혼, 즉 우리 인체. 인체는 존재의 대전제다. 코끼리가 인체를 갖고 있는 거 아니죠. 사자가, 고래가 인체를 갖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인간만이. 그죠? 물적 실재의 실행자이고 영적 실존의 인도자인 그 영혼과 물질 육신으로서 구성되어 있는 우리 인간, 우리 각자. 그죠? 그러니 이 손으로 도박을 해야겠어요? <laughs> 이 고귀한 손으로 누구를 때려야겠어요? 그죠? 하다못해 이런 고귀한 글들 쓰고 멋진 그림 그리고 누구를 큰 사랑으로 쓰다듬어주고 어마어마한 작품 활동을 하고, 그죠? 누구를 칭찬하고 격려하는데 손을 쓰고 방향을 제대로 가리키는데 그 손으로 가리키고, 우리 모두 그렇게 써가야 해.
그러지 않으면 어쩔까요? 이제 경고가 주어지죠. 그게 뭐냐면 병이에요, 병. 암이 요즘 뭐 암은 뭐 병으로도 안 치잖아요. 암이 생겨난다거나 무슨 무슨 뭐 성인병이 생겨난다거나 어디를 다치게 된다거나, 그죠? 그러니까 병이라는 것은요, 신호의 메시지예요, 메시지. 메시지. 인간으로서 조금 어긋나 있어요. <laughs> 심각하게 고려해봐요. <laughs> 그죠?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종합해보면 이러는 거예요. 인체의 갱신 지난 시간에 했었잖아요. 인체의 갱신을 통해 진정으로 무엇을 할 수 있냐? 존재의 경신을 이루어낼 수 있다. 갱신과 경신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이건 올림픽 기록 경신, 존재. 아직까지 서기 2025년 21세기까지 BC부터 AD 21세기가 통틀어, 즉 자고일에 유사일에 지금 여기 통틀어 아직까지 있어보지 못했던 존재의 그 기록을 내가 경신해 나갈 수가 있다. 우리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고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 또 그리해야 한다. 존재의 경신. 인체의 갱신을 통해 존재의 경신을 이루어낼 수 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인체의 갱신을 도모했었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요번 주 일주일은 존재의 경신이요. 내 존재의 장엄함, 진정으로 내 존재의 궁극적 본질적 존재의 나래를 활짝 펴서 날아올라야겠다. 그죠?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도록 하게요. 존재 형성표를 가지고. 자, 방법은 히읗을요, 방석 있죠. 방석에 표기를 하세요. 방석이 그 안에, 그러니까 그 안에 외피를 벗기고 안에다 하셔가지고 외피를 둘러싸도 괜찮아요. 그럼 밖에서 안 보여요. 괜찮아요. 근데 이제 혼자 쓰시는 거라면 그냥 밖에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걸 빨아야겠다면 유성으로 하셔도 되고요. 그죠? 하여튼 표기는 그래 하셔가지고 히읗을 방석에 표기해서 그 위에 좌정하셔가지고 방석에 앉아가지고, 지금 방석 아래는 여기 됐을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에 앉으시면 되겠잖아요. 딱 그렇게 될 거 아니에요? 요만큼 이렇게 이 길이가 같으니까. 네, 존재의 경신을 이루겠다. 그런 마음으로 해가셔요. 큰 도움이 되시리라 봅니다. <laughs> 야, 이토록 우리는 고운 존재들인 거예요. 고운, 너무너무 어여쁘고 너무너무 아름답고 성스러운 물질 육신 갖고 있지, 고귀한 영혼 갖고 있지. 그것들로, 그 물질 육신과 영혼, 그 인체로 또 존재의 대장엄 아직까지 있어보지 모든 기록을 경신해가는 최초인 나, 모든 걸 새롭게 또 뭐 창조해가는 그 가장 앞장서 있는 나, 그것들을 우리는 능히 해갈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참으로 살아있는 것이고 보람있고 재밌잖아요. 살아볼만하고 그렇잖아요. 그래. 그리들 해가시도록 하시게요. 이번 주는요. 예. 이것을 방석에 표기하여 그 위에 좌정해서 각자 존재의 경신을 이루어낼 수 있도록 그리 해가시도록 하시게요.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